네, 또 한 가지는 빠지고요. 일로 밀어가는 수입니다. 물론 늘어서 주는 것은 이쪽이 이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은 이 밀어가는 게 기분 나빠요. 여기도 당하고요. 요것은 기분 나쁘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밀어갈 때 있는 게 정수고 한 칸 뛰는 데까지가 서로 최선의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백이 가장 점수가 높은 수는 붙였을 때 일로 붙이는 수고요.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를 젖혀갑니다. 늘 때 먼저 협공을 합니다. 이렇게요. 밀어가면 이어서 두겠다는 얘기입니다. 뭐 아래로 젖혀도 똑같아요. 이어서 두겠다는 얘기예요. 이쪽을 도리오면 막아가겠다는 얘기죠. 그래서 흑도 이렇게 두고 밀어가는 거는 요 교환이 악수 교환이기 때문에 그냥 밀어가는 수가 정수고요. 있는 수가 정수고 한 칸을 띱니다. 여기서 당연히 한 칸을 띄고 싶은데 인공지능은 구자로 두는 수를 좀 더 높게 평가를 합니다. 어떤 의미냐면요. 한 칸을 띄면 이 자리가 아프다는 얘기예요. 다음에 붙여서 넘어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백은 이 수 아니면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여기를 뒀어요. 네. 일로 밀어서 공격하는 수하고 이 한 점이 움직여서 싸우는 수하고 맞보기입니다. 그래서 백이 그렇게 재밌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백은 이 수가 정수고 쉬어가고 받아줄 때 이렇게 밀어가는 싸움. 네, 서로 둘 수 있는 싸움이지만 어떻든 이 붙이는 수는 상당히 유력하고 아주 재밌는 수입니다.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를 두고요. 받을 때 이렇게 붙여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인공지능 수법 중에 이제 많이 나오는 아주 유력한 수법인데요. 근데 그냥 붙이는 것보다 약간 점수가 떨어져요. 왜 그럴까요? 어떻게 보면 활용하는 수단이, 그러니까 이 끼워서 두는 수단이 계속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 맛도 있을 수 있는데 점수가 떨어진 이유는 여기 붙였을 때 조금 악수라는 의미입니다. 여기를 두고요.
일로 두고 한 칸을 띄게 되면 요 교환은 약간 악수입니다. 네. 이수로는 걸쳐간다든지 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렇게 교환해 놓은 것은 조금 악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백특도 이수법을 둬야 되는데요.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도 요 교환은 그렇게 득이 없습니다. 하지만 다시 보면요. 여기를 두고 뭐 이렇게 난전이 싸움이 벌어질 때는 이 끼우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이 교환이 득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교환을 해놓을 때는 백도 이렇게 붙인다든지 해서 간명한 수법이 좋습니다. 공부한 내용은 이런 형태에서 이 붙이는 수. 네, 이 수법은 최근 인공지능 이후로 많이 나오는 수법이기 때문에 이 붙이는 수는 한번 보시고요. 실전에서 자주 활용하시면은 아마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